자, 안녕하세요. 또 영상을, 로한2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탈 거는 이제 얼마 전에 천장을 받아서 받았는데 하필이면 또 중복이 나오면서 전설 두 개가 또 돼버렸어요. 그래서 이거는 약간 예전에 한번 신화 도전을 했는 게 아니라 실패를 한번 했으니까 요거는 이제 앞으로 좀 뽑기 횟수 충전되고 그러면은 좀 그때 좀 여유가 생기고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뽑아보는 걸로 하고, 장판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번 잘 나와서 전설이 된다면 한번 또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볼 수 있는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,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릴 것도 없고 하니까 불금이고 하니까 한 10번 정도, 펫뽑기 한 10번 정도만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10번 고! 잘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자연산 전설 하나 빡 나와주면은 불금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판 조졌고요. 자, 둘째 판도 카드는 또 4장 잘 나왔네. 이 캐릭은 근데 펫은 좀 잘 나오는 편이야. 근데 고대를 잘 안 주네. 카드는 좀 잘 주는 것 같은데. 자연산 전설 하나 빡 나와주면은 기분이가 불금처럼. 아이고, 아쉽네요. 기대했던 제가 잘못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세 번째 만에 고대 한 장 나와줬습니다. 아하, 방을 한번 갈아타야 될까요? 방을 한번 갈아타겠습니다. 자, 이제 4번 뽑았고요. 6번 남았습니다. 아하, 방 갈아타도 황금 카드가 2장씩밖에 안 나오네. 다른 분들은 보니까 가끔 가다 2장씩이던데 저는 왜 늘 2장씩인 거죠? <laughs> 뽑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거 참. 위치가 뭔가 좋은데? 맨 끝과 맨 끝 가자. 에이. 자, 이제 2번 남았네요. 가자. 아, 마지막 한 번인가요? 마지막 한 번이라고 한 개 주는 거야? 뾰롱? 에헤이, 배려 불었습니다. 한 번 더 남았네. 한 번만 더 합시다. 한 번은 더 맞춰요. 뭐야? 왜 안 까져? 오, 좋아. 좋아. 아, 왜 고대를 안 주는데? 한 번만 더 까자.
아니, 5장 중에 고대가 한 개도 그렇지. 11번 됐습니다. 연속으로 나와준다면은 thank you고, 그러면은 잘만 나와주면은 전설 도전인데. 대략. 자, 5,000 다이아, 5,000 루비 남겨놨으니까 요거는 놔두고 천천히 쓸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조합 한번 갈게요. 근데 나 이거 합성할 게 있나? 없네? 한 게 있나? 네? 밖에 없네, 결국은. 합성 한번 하고 확정하자. 고대, 그러니까 희귀 합성해가지고 고대만 하나 나와주면 전설 도전까지는 가능해. 짧게 11번 지금 깠거든요. 짧게 11번 깠는데 그래도 고대 두 장이 나와서 전설 도전까지는 나쁘진 않습니다. 왜냐면 뭐 기본적으로 한 장이 있었기 때문에 중복이. 좋아 좋아. 제발 고대 나와줘야 되는데 지난번에 이거 너무 안 나와줘가지고 좀 제발. 그렇지. 일단 한 개 나왔어. 좋았어요. 일단 한 개 나왔고, 그럼 일단은 전설 도전은 확정입니다. 한 번 도전인데 잘 나와서 계속 나오면 3개만 더 나오면은 실패하더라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. 그죠? 자, 일단 2개. 제발. 아, 조졌네 이거. 이러면 좀 애매한데? 아, 지네요. 과연, 과연, 과연 내렸네요. <laughs> 아, 조졌네 이거. 딱 한 개가 부족하네. 야, 세상에나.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지? 야, 봐봐. 5개 나왔어. 이러면은 이렇게 도전하고 실패하면은 한 개 나오고 한 개가 부족한 상황이잖아. 이런 망할 놈의 거. 끝만 더 뽑읍시다 그러면. 한 3번만 더 뽑는 걸로. 제발. 3번이라고 또 3개 주냐? <laughs> 한 개. 그렇지. 됐어. 안 뽑아도 돼. 됐어. 아, 또 첫 칸에서 이렇게 또 고대를 쓱 넣어주시네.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안 뽑아도 돼. 좋았어. 바로 확정 봐가지고. 아, 좋아. 그러면은 한 번 받고, 어?
뭐지? 아, 얘가 3개구나. 아씨, 놀래라. 한 마리만 떨렁 있길래 뭔 짓이지 했는데 이게 3마리네. 와, 막 이 잘 나오는 놈이 항상 잘 나와, 그죠? 제발 제발 전설 그냥 나와주면 좋겠어. 그럼 하나 더 뽑아서 도전하면 되잖아, 그죠? 갑니다. 하나, 둘, 딱, 아! <laughs> 아, 좋아요. 맨날 같은 짓만 하고 있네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컨텐츠 눌렀을 때 화면이 저 멀리서 쭉 당겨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갑니다. 하나. 요새 합성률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. 그죠? 쯤 되면 이제 한 개 정도는 줄만도 한데 굉장히 안 주고 있는 상황이라 좀 가슴이 아픕니다. 이게 천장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생전설로 자연산으로 나와줬으면 정말 기쁠 텐데 최근 들어서 자연산 전설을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그래서 합성으로 한 장 달라는 말을 빙 돌려 해봤습니다. 예, 눌러볼게요. 하나, 둘, 가자! 아! 진짜. <laughs> 아, 나 벌써 4번 실패한 거야. 전설 도전을. 아, 진짜 속상하네. 아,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더 루비 쓰면 안 될 것 같고 좀 아껴두면서 또 다음 주를 또 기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방송 이렇게 해서 또 너무 심심하실 것 같아가지고 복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아, 방송이라 그랬네. 영상 이렇게 한번 녹화 한번 했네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Thank you.